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은평에 있는 토이킹덤에 왔고요. 테스타로사하고 512TR을 이제 할인 판매를 하고 있어서 찾아왔는데, 그때 안성에서 제가 구매를 하지 않아가지고 그때 구매를 할 걸 그랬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마조렛부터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지난번에 왔었던 은평점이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전히 4,000원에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추천해드렸었죠. 7,000원에 아직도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리카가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경찰로 개조시키기 참 좋은 금형이긴 한데, 태국 경찰 버전을 이미 샀으니까, 또 발리언트도 있고, 그 다음에 포르쉐 카레라 토이페어 한정판, 그리고 i20도 여전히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포뮬러, 포뮬러 시리즈 제가 한 번씩은 다 보여드렸었던 적이 있었죠. 포뮬러. 이건 좀 근데 현실하고 좀 멀어가지고 괴리감이 들어서 저는 좀 글쎄 수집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포르쉐도 한번 볼까요? 카이안, 포르쉐 911 GT3 RS, 또 카이안, 포르쉐 934. 이거 여기 보시게 되면 이 핑크색은 진짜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것 같아요. 한 번도 필드에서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서. 그 다음에 머스탱 시리즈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 새로 나온 머스탱 시리즈, 이런 거는 좀 괜찮죠. 보시게 되면 기믹도 있고, 플레임, 불꽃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늘 있었던 제품들이고, 프리미엄도 볼까요? 같이 SRT 바이퍼, 벤틀리 컨티넨탈, 또 바이퍼, 닛산 GTR, 벤츠 마이바. 오, 이거 예쁘긴 한데 색깔이 제가 원하는 좀 약간 커스텀하기는 적절하진 않은 색깔이라서 너무 예쁜데, 어쨌든 또 닛산 GTR, 벤틀리 컨티넨탈 많이 있네요. 그 다음에 또 벤틀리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에 이것들은 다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종류들이고, 이번에 새로 나온 게 포르쉐 에디션, 예, 포르쉐 파나라마랑 GT, 911 GT3, 718 복스터, 다음에 익스클루시브, 여기 이 세트에만 들어있는 그런 제품 모델인 것 같고, 다음에 GT3 RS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예, 이거가 새로 나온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 지금 4,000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은평점에서만 또 이것도 할인을 하고 있는, 예, 그래가지고 4,000원이라서 이건 그냥 거저주는 거나 매한가지긴 한데, 예, 빈티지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이것도 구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폴리스 오피스 해가지고 경찰서 디오라마 같이 이렇게 나오는 제품인데, 경찰서 플레이 세트네요. 머스탱이 이제 새로운 금형이 아니구나. 이런 것도 있고, 공항구조대. 이 데칼이, 이 소방차 데칼이 이 세트에만 들어있는 데칼이라서 이런 것 때문에 모으시는 분도 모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마조렛은 네, 이 정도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종류들 보도록 해볼게요. 현대 뉴그랜저, 회색하고 흰색하고 검정색, 네, 요렇게 있고요. 다음에 팰리세이드, 투싼? 네, 투싼도 있네요. 투싼 있고, 투싼 흰색은 없나? 투싼이, 네, 은색깔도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소렌토, 네, 소렌토 신형하고 소나타, 소렌토, 소나타, 그리고 산타페, 그리고 나머지 G80, G90, 스팅어, 네, 스팅어 이거 검정색, 이거, 네, 스팅어가 있는데, 네, 스팅어가 검정색 버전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일단 검정색 버전이 있고요. 밑에는 흔한 웰리 종류들, 네, 웰리 종류들이 있고, 그 다음에 키스마트도 이거, 네, 이거 신형이에요. 새로 나온 거예요. 지프 랭글러 루비콘 이거 폴리스 버전으로 나온 게, 이거 은색하고 이 검정색이 있는데 검정색이 없고 검정색으로 구매하고 싶은데 은색만 있네요. 은색만 있고 험멜 H2, 그 다음에 맥라렌 F1. 이런 거 멋있다. 스포츠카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구매하시면 좋겠죠. 까마로, 맥라렌, 네, 맥라렌 720S. 월드카 보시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제가 비교를 제대로 못 해드렸었는데, 이 보시게 되면은, 예, 이거 구형 소나타잖아요. 예, 구형 소나타인데, 예, 경찰 버전으로 있는데, 월드카. 여기 보시게 되면, 네, 신형이 이렇게 딱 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제품을 이제 단종시키고 이제 신형으로만 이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월드카를 구매는 하고 싶은데 참 가격대가, 예, 그렇게 막 싸다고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라서, 일단 무엇보다 이게 diecast가 아니라 플라스틱 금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매우 아쉬운데, 기회 되면 여러분들에게 또 좀 괜찮은 제품들만 위주로 해가지고 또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카데미 과학의 이제 프라모델 국산차 종류들만 좀 살짝 소개를 드리자면, 이거 산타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랜저 HG, 예, 이거 아빠 뭐 만들어 그 시리즈로 나왔었던 그 차종이랑 동일한 차종이죠. 이렇게 있고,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네, 완성품이 있어요. 이렇게 완성품이 있어가지고 그냥 프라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diecast처럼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제가 프라모델 찍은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데요. 바로 현대 포니. 예. 이거 한정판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일반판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레트로걸 피규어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제 레트로한 감성들을 잘 잡아가지고 잘 만들어낸 제품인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은 그냥 박스만 살짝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MK1을 그린라이트 제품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MK1이 바로 이 디자인한 디자이너가 이 포니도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구독자를 통해가지고 이제 알아낸 사실인데, 어쨌든 그런 게 있어서, 특히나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이 포니에 대한 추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높은 산을 포니카가 올라가요. 터널을.